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캐스터 김규환입니다. 오! 오! 와! 보여준 그런 기세, 저력들이 과연 성남 락스까지 이어질 것인지도 기대가 되고 있고. 나왔는데 엘리자와 카즈야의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렇게 무빙을 하게 되면은 근데 나락치고는 조금 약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자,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던 보아쿠 선수인데 다시 한번 들어갔습니다.
자, 방금 전에 횡으로 피해졌던 게 있기 때문에 와!
그대로 건져 올린 채로 콤보에
이거 날려주겠네요.
자, 벽까지 부숴줬습니다.
아, 김보아쿠 뻥발.
자, 하단 살짝 밀어낸 채로 띄웁니다.
아직 근데 이거 다음 상황에서 한 방에 끝내기는 어렵거든요.
그렇죠. 봐야죠.
임팩트 가나요?
와! 이거 걸렸어요.
점프 뛰고 기술 쓰면
그대로 마무리.
확정입니다.
자, 여기서 체력까지 깎아줬던 샤넬 선수지만 마지막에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점점 끌어올라요. 텐션이 말도 안 되게 끌어올랐거든요, 지금.
자, 이게 바로 day one에 보여줬던 냅잡부의 보아쿠 선수였거든요.
자, 일단 나락은 약간 좀 콤보 미스지만 더블 어퍼가 맞았습니다.
더블 어퍼 이후에 다시 한번 벽쪽까지.
아, 콤보 너무 잘 넣었고요. 벽에서 최대치 한 대 톡이거든요.
나락. 그대로.
와, 이렇게 그래도 좋았어요.
딜캐로 한 차례 버텨봤습니다.
흘렸고요.
흘렸고요.
아직 그래도 갈 길이 멀어요.
자, 상단 회피 이후에 흘려준 채로 벽쪽까지.
뒤집나요? 안 뒤집고 상황 봤거든요. 계속
아하, 마무리 지어주는 보아쿠 선수입니다.
아, 저게 다이브를 가드하게 되면은 유리로 계속 전개를 이끌어가. 와, 기원추!
그대로. 자, 환무성이 나왔어요.
아, 엄청난 기원추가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기술효과 쓸 수밖에 없었고.
네.
그래도 지금 카즈야가 공격력을 너무나 강하게 밀고 있어서요.
두 라운드를 빠르게 가져갔거든요. 하단.
기 안 썼어요. 슬라이딩. 아! 지금 계속 정타 싸움을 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예 몰아칠 거면 몰아치던가 아니면 참아주면은 이거 잡히는데 이거 끝났죠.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보아쿠 선수입니다.
역시
무릎 선수가 어떤 캐릭터를 꺼낼 것이냐.
카운터를 만들면서 컨트롤 게임을 가겠다.
자, 이제 두 번째 세트입니다.
근데 초풍 잘못 맞게 되면 초풍이 그냥 밀립니다.
그렇죠.
미리 깔아야 돼요.
자, 하단.
태세로 점검하는데 다 선자세예요.
나락.
그 다음 나락 또 걸 수 있죠. 어? 이거 콤보 실패하면 안 됩니다. 역시 깔끔한 무릎 선수네요.
이렇게 말이죠.
날려주고.
자, 벽까지 보내주고요.
근데 아무래도 콤보 비거리에서 추가적인 벽. 오!
두 번째까지 들어갔고요.
지금 살짝 시계 무빙을 가려다가 맞은 것 같은데 이거 태세 한 방이거든요.
이렇게 마무리 지어줍니다. 보아꽃. 자, 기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아,
지금 네 번째, 네 개 라운드를 연달아 가져갑니다.
그대로 갔으면 지금 시계 무빙으로 피해주는 건데 시계에 취약한 카즈야일지라도
아하! 큐콕! 그대로 이번에도 벽 쪽까지 몰아붙입니다.
이건 깨면은 무빙 영역이 넓어지지만 여기에서 심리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깰 필요가 없죠, 스티브는.
그렇죠.
사자? 사자 또 한 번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사자!
다시 한번
사자! 중단 걸었는데 이거 카운터 났죠? 자, 이러면 이거 벽으로 근처로 보낼 수는 있거든요.
이렇게 보냈거든요.
아, 날립니다.
그리고 부서준 채로
하단 확정? 아, 찍었어요, 그냥.
자, 찍어주면서 따라잡는 라운드입니다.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게 찍냐 아니면 하단을 긁어주냐 심리전을 넣을 수 있는데 방금 초핑 안전하게 넣어줬습니다.
네. 살짝 거리를 벌려주면서 살펴봅니다. 잡기 풀어주고요.
잡기를 풀기 쉬운 상대이기 때문에 다 풀어줘야 됩니다. 저게 양잡을 걸리게 되면 또 뒤잡히면서 소닉팡 심리가 걸리거든요.
그렇죠. 허용되면 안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아, 이글 클로우 delay catch는 소소한 기상 딜캐 중에는 아픈 편에 속해서 꾸준히 녹여내도 되죠.
네.
나락을 언제 걸 수 있을지가 포인트인데요.
공종. 다시 한번 사자.
기어권? 기어권? 아!
막았어요.
막았는데 지금 거리 때문에 딜캐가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요.
자, 웨이브 심리 풀어주고요.
잡기!
초풍까지 막은 채로 이어집니다.
결국 스티브는 이 상황에서 답답해요. 먼저 들어가서 공격적으로 콤보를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킥훅각을 장전해야 되거든요.
방금도 노렸는데.
예, 아직 레이지가 아니라서 걸 수도 없어요.
차단.
보아꽃 선수 그거 알죠?
떴어요.
이거 벽 가서 시간을 끌어야 되거든요. 파라베리움! 그대로 공격!
자, 콤보 넣어주는데.
레이지 아츠도 있어요.
아하! 이렇게 되면 마지막에 그 나락 한 방이 라운드를 가져가는 승부수가 됐습니다.
아, 시간이 1, 2초가 더 있었는데 그 타이밍에 걸어줄 땐 걸어주네요.
너무 좋은데요?
이게 이그로 끊으려다가 다른 심리를 끊으려다가 결국 맞는데요.
네. 자, 벽 쪽까지 다시 한번 파라베리움.
다 못 들어갔지만 레이지를 안 만들어주기 위함일 수도 있는데 이제는 충분하죠.
네. 나락.
나락 잘 들어가요.
하지만 갈 길이 약간은 멉니다.
시계를 돌면서 통제하려고 하지만 의외로 안 먹히고 있고요.
네.
지금 일부러 짠손 많이 내주는 이유도 카운터를 노리고 이거 변신하겠는데요.
초풍 두 번째까지 세 번째.
변신하겠네요. 변신!
그대로 헤븐즈
이러면 나락 초풍! 나락!
나락 다시 한번 와!
와!
보아꽃 선수가 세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역시 보아꽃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이건 반복해서 아, 알았다 하고서 잡아내는.
자, 두 번째 세트에 먼저 출전하는 것은 무릎 선수입니다. 자, 앞선 세트에서 카즈에게 패배 아픔을 느꼈었는데 어떻게 풀어나갈지.
아, 이거 딜캐가 있죠?
아, 뻥발.
자, 우종 뻥발. 어허!
결국 지금 보아꽃 선수는 횡을 그렇게 많이 치고 있진 않지만 카즈야가 이제 횡신의 대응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렇죠.
one one two 딜캐.
자, 아래까지 파고드는데. 초풍!
아, 기다리면은 결국 타이밍 맞추다가 초풍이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앞선 세트에서 이어지는 그러한 아픈 장면들이 이어지거든요.
오, 이거 중단을 어떻게 막았어? 이것도 대단한데요.
그렇죠.
근데 이거 벽에서 심리 한번 잘 걸어야 되거든요.
자, 계속해서.
레이지 상황 한번 이용해야 돼. 레이지 드라이브도 있고 아니면 그냥 구레드로 밀어버려. 아,
아, 하지만 여유 있게 마무리 지어주는 보아꽃입니다.
야, 보아꽃 선수가 지금은 내밀어줄 때 제대로 내밀어주면서 또 카운터를 잘 밀고 있습니다. 나락!
나락.
아니, 저기서 나락을 쓰는 역심리 나락이
그 심리를 어떻게 읽어낼까요? 자, 하지만 이번에는
벽까지 가기 어려워요. 비거리가 줄었습니다.
자, 그대로 밟은 채로 지나갔고 초풍!
끊어주고, 아! 초풍 성공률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그렇죠. 오히려 벽까지 몰아붙인 보아꽃입니다.
초풍을 열어주게 되면 그래도 이거 콤보.
끊겼어요. 자, 이번에 레드 막았고.
레드 막았기 때문에, 아!
근데 뜬 채로 이대로 가면 마무리 지어주는 보아꽃입니다.
그대로 밀려요.
두 라운드를 연달아 가져갑니다.
보아꽃 선수가 이거 설마? 근데 이게 샤넬 선수에게 가면 무릎 선수에게 유연한 캐릭터 라인업과는 다르게 무빙캐 위주로 가기 때문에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자, 통하지 않습니다.
이걸?
상단 피해 준 채로 잡기 풀고 웨이브.
이거 딜캐. 지금 그러니까 받아주면서 싸우면서 딜캐 누적, 한 번에 카운터 이런 걸 노리는 게 스티브의 정석이긴 한데 초풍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나락도 허용합니다.
아, 계속 시계 무빙이 나올 때 나락이 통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축이 맞고 있다는 건데요. 딜캐, 레이지 이러면 또 위험해. 아, 근데 고집 부려요.
다시 한번 이렇게
근데 이게 하나의 침투된 작전이 될 수 있거든요.
나락
이제 변신! 변신! 이러면 변신!
이즈 야호!
이지선다!
보아꽃이 세 라운드를 차례차례 잡아가면서 자, 저 떨고 있는 손 말씀하신 대로 손. 자, 앞선 샤넬 선수의 패배 어떻게 설욕을 좀 풀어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거리재는 하단들도 많이 있고, 아, 근데 지금 원잽을 많이 쓰면서 상대를 끊고 그 다음에 뒤졌을 때 초풍이나 나락을 걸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원원투 하단. 그렇죠. 가제리의 뻥발까지 나락.
나락! 이거 나락 더 쓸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허용하면서
이번 라운드 거의 끝납니다. 한 대 턱이에요.
자, 신달키까지 들어간 채로 한 대 남았는데요.
이거는 그냥 계속해서 저렇게 대종이랑 짬발로 심리 거는데 이거 갉아먹다가 레드 대박 내야 돼요. 지금 상황도 레드를 쓰면 좋기는 해요.
아하, 하지만 여유있게 마무리 지어주는 보아꽃입니다.
아, 한 대 또 건드리는 저 체력까지 갔다 한 거 자체가 이미 꼬여 들어간 거고요.
네, 나락.
나락.
자, 계속해서 이 나락을 허용하고 있거든요.
방어적으로 가면은 결국 보아꽃 선수는 좋아합니다.
자, 이번에 모처럼 샤넬 선수가 몰아붙여봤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checking이 가능한. 아! 그래도 더블 어퍼 지금 맞췄습니다.
그렇죠. 좋죠. 자, 콤보 차근차근 넣어준 채로 체력을 깎아놨습니다.
일단 데미지 위주도 그렇고. 오!
이거!
이걸 여기 상황에서 이렇게 때린다고요?
자, 이거!
초풍이가 대초? 대초 실수. 뻥발 한 대! 팍!
자, 여기서!
아!
샤넬 선수가 따라잡는 라운드입니다.
야, 제대로 찔렀죠 방금은. 거리 재고서.
오, 상당히 위험했어요. 벌린 채로.
근데 여기서 보아구 선수도 더 흥분해서 나락을 많이 쓰게 되면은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제 약간의 눈치 싸움, 거리를 벌린 채로 보여줍니다.
저게 one jab 잘못하다가 초풍 맞기도 하고 one jab 잘못 쓰다가 더블 어퍼를 맞았거든요.
들게. 그렇습니다.
오, 그래도 아, 기상 노렸어요.
카운터. 자,
어? 아, 초박치기로 자리 바꿨고요.
잡기 풀고.
이 피를 더 좋아하는 보아구 선수거든요.
그렇죠.
더블 어퍼
올려준 채로. 자, 이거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을까요?
한 대 톡이죠.
자, 한 대인데.
이게 근데 아, 샤넬 선수도 받아주다간 큰일 나니까 원래 이 성격에 절대 가지 않을 텐데 가봤어요.
자, 네. 그렇죠. 자, 이제 한 라운드가 남았습니다.
하단 나서한테 쭉 뻥발 확정이죠.
그렇죠.
오, 직접 이렇게 지속 시간이 길기 때문에 저렇게 녹여낼 때 좋죠.
아하! 네, 허용했고요. 자, 이제 약간의 흐름을 찾은 듯한 샤넬 선수입니다.
왼어퍼 왼어퍼. 이제 타수 싸움까지 걸 수 있는 샤넬 선수인데 한번 던져봐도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자, 하단 올렸고요.
자, 이게 로아인데 이게 카운터가 나면 뜨거든요.
네. 자, 이번에도 체력을 상당히 깎아놨습니다.
이거 어차피 하단 그대로 때리면은 거의 안 끝나거든요. 와, 이걸 막았어요?
따하!
와,
마무리 지어주면서 전원 포구를 불러냅니다.
참 먼 하면 그새 서로의 우정과 신뢰가 끊어지는 그렇게 컨트롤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점에서 리차오랑이 불편한 거거든요.
그렇죠. 자, 불편한 점 일단은 회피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거리가 잘 재지고 있어요. 이건 이득이죠, 샤넬 선수가.
그렇죠. 자, 이번에도 들어오는 걸 잘 걷어 올렸습니다.
공중. 결국 저렇게 공창각 날아올 때 원잽으로 끊어내는 싸움을 하면은 리차오랑이 먼저 들어와요. 아!
거기다 하단!
콤보로 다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자, 위치 바뀌었는데. 자, 셰버니?
자, 방금 서로 약간의 실수. 근데 전호푸구 선수도 여기에서 몸이 충분히 풀려 나가야 되는 게 사실이에요.
어느 정도는 좀 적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레인지를 갖고 있어서 전호푸구 선수가 가기가 어려워요.
네. 거리를 벌린 채로.
레드 우선권이 있습니다.
자, 그대로 레드는 빠졌고.
3타. 와, 월 바운드!
아하! 월바! 이후에 한 대 통 마무리 지어주는 샤넬입니다.
콤보 한 대 톡이거든요. 이거 전호푸구 선수도 좋은 작전이었는데 샤넬 선수는 만에 하나 기상심리에서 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스프링킥을 막을 수 있는 중단기를 깔아줬죠.
네. 자, 그 깔아둔 심리가 정확하게 통했습니다.
오!
자, 이번에도.
사실 저 거리가 지금 실버힐이 잘못 들어오면 카운터가 나고 뜨는 거리예요.
파크. 네.
왼어퍼 갉아먹는 슬슬 샤넬 존에 오고 있습니다.
네. 자, 하단. 그리고 다시 한번 하단.
레이지인데요. 여기에선 레이지 아츠 맞춰도 끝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갉아먹고. 와!
아, 이거 샤넬이 두 라운드 연달아 가져갑니다.
아, 양손 언제 쓰나 했거든요. 저게 카운터 유발도 있지만 타수 심리, 2타까지는 타수 심리까지 걸 수 있는 기술이라서 어그로가 많이 끌려가거든요.
네. 자, 일단 슬라 이후에 위치가 바뀐 채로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득 계속해서 붙여나가는데 실버힐이 카운터가 안 나와서 답답할 거예요.
그렇죠.
아!
아하, 이번에 퍼올렸어요.
침착하게 봤습니다. 저기에서 인피니트 추가타가 나오는 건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안 내밀었기 때문에 오히려 아!
네. 이번에 파포는 샤넬 선수가 났어요.
이거 코너 끝나겠는데요?
이거 끝나면은 샤넬 선수가 전업포구까지 빠르게 잡아내면서 결국 풀세트 작전으로 갑니다.
역시 팀전의 샤넬!
끄덕끄덕!
역시 그랬.
세트까지 결국 오게 됐습니다. 자, 선봉장을 지금 변화. 네.
지금 넵자포 팀은 이 phase까지 오면 안 됐습니다.
빠르게 앞선 세트에서 좀 끊어냈다면, 그리고 그 간절함을 보아포 선수가 보여줬었는데, 자, 이제 어떻게 풀어나갈까요? 세 번째 세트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그래도 이젠 붙는 싸움을 택하고 있는데 이게 backdash 한 번 때문에 그 붙는 싸움이 붙는 싸움이 아니게 되거든요. 이렇게요.
자, 하단도 거리를 허용해주지 않은 채로 본인만 갉아먹고 있습니다. 샤넬.
전호포구 선수도 뭔가 하는 척하고 대시가드를 한 다음에 상대가 무언가를 뻗어냈을 때 acid storm으로 걷어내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실버일. 자, acid 어떻게 보여줄까요?
아, 히트맨에서 지금 어퍼도 안 맞았어요.
그렇죠. 자, 이번에도 빨랐던 샤넬 올렸고요.
어퍼!
이거 이렇게 되면은 마무리 지어줍니다. 샤넬.
아, 샤넬 선수 점점 원하는 대로 풀려나가고 있고 전호포구 선수는 저런 행동들이 답답해서 한 대 제대로 때리고 싶어서 나오는 겁니다.
네. 양손. 자, 계속해서 거리 조절이 상당한 샤넬 선수인데요.
아, 슬슬 하단 이렇게 찔러주고 적의 거리가 문제가 되고 저 거리에서 하단을 맞겠지 하면 양손을 대시하면서 쓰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양손. 네.
야!
아, 이거 너무 아파요.
이거!
이렇게 되면 두 라운드를 퍼펙트로 가져가는 샤넬입니다.
아, 오늘 경기 중에 최고공으로 떴죠.
그렇죠.
제일 아프게 떴는데 지금 카운터를 노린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아, 이거 자꾸만 중간중간 질러주고 있구나.
네. 자, 이번에도 하단.
하단.
다시 한번.
하단 이제 노골적으로 던질 거예요. 그걸 얼마나 잘 막아내느냐의 싸움이에요. 근데 이러고서 어퍼 쪽으로 어그로를 끌 수도 있어요.
이번에도 하단인데 생각 많아지게 하거든요.
이제 샤넬 선수가 하단 한 번만 더 긁으면 중단으로 떴을 때 끝나는 각이 나옵니다. acid storm 와!
아, 하단.
이제요. 지금 이 순간에 전호포구 선수 집중력을 발휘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샤넬의 잡힌 하단 그대로 마무리를 다시 한번 지어줍니다.
아, 팀전의 샤넬이 분위기를 완벽하게 뒤엎었어요.
당당합니다. 차분합니다. 를 보여준 바 있기 때문에 앞선 자신의 어떤 패배, 사실 그래도
문제는 그거예요. 그 선수의 공격력. 무한맵으로 가거든요.
네.
무한맵 선수가 무조건 벽 맵에서 다 잡아야 돼요.
다 잡아야죠.
아!
근데 시작부터 퍼올려진 채로 시작.
이게 잽 같은 견제에서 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짬바를 내밀어주는 건데
자, 벽쪽까지.
웨어퍼 벽박 살짝 남아요.
자, 이거 그대로 마무리. 자, 샤넬이 그 말씀하신 초반 그 심리 싸움에서부터 이긴 채로 마무리를 지어줬어요.
근데 backdash를 하느냐 아니면 공격적으로 나오느냐를 아까는 backdash로 띄워버렸기 때문에 충격요법이 강하거든요.
네.
앞으로는 공격. 근데 샤거미가 아!
네, 자세. 에서 허용.
이게 낮은 자세라서 카즈야 같은 경우에 뭘로 때려야 될지 고민이 있긴 하거든요.
네.
나선함 세축 같은 걸로 붙여주는 것도 좋았을 텐데 뭘 맞을지 모르니까 고민을 했는데 나락 막히고요.
나락도 막혔고요. 그렇게 이렇게 허용할 수밖에 없죠.
방금 살짝 주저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걸 캐치한 샤넬 선수도 예술이었죠.
자, 가제.
아, 이건 더 이상 안 통해요. 이미 선에서 아웃된 열차와도 같아요.
이렇게 말이죠. 자, 이제 한 라운드가 남았습니다. 성남락스.
중단. 아, 이제 하단을 막 뿌리면서 무한맵이 돼버렸어요. 그걸 제가 말씀드린 반대의 방향으로 샤넬 선수가 다 얻어냈습니다.
그렇죠.
이런 상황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기용도 끊어낸 채로 콤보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방에 끝내지 않으면 또 자피나의 턴이 이어질 수 있는 게 무한맵입니다.
턴을 주면 안 되죠. 하단.
자, 이거 일부러 호수 안 잡고, 아!
아하!
양손 너무 아팠고요. 들게 있고요.
하단.
역심리. 아!
자, 콤보! 자, 상품까지 간 채로 이렇게 따라잡는 라운드를 드디어 만들어낸 보아꽃입니다.
이건 끝나죠? 방금은 샤넬 선수도 약간 미스였어요. 딜캐를 할 수 있는 순간에 그냥 하단을 걸어버렸기 때문에 플레임 자체가 손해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나랑 피했죠?
아, 이렇게 되면은 뒤를 내줄 수밖에 없었던 보아꽃.
뒤를 잡았지만 콤보 데미지가 살짝 낮은 거에 위안을 삼아야 돼요. 보아락 선수는.
네.
막았고
나락 막았고 이렇게 되면 허용할 수밖에 없죠.
레이지까지 가겠네요. 이러면 다시 한번 날려주고 이지 한 대 탁!
자, 이거 레드 막힌 채로 마무리를 지어주는 샤넬입니다.
가장 영리했습니다. 저기에서 가자는 순간 턴을 빼앗기고 그대로 가야 되고요. 네. 지켜보는 홍구 선수 긴장하다가 터지니까 넷.
네. 성남락스와 냉장고가 다시 한번 붙습니다.
오, 그러니까 아까의 경기를 락스.